마지막 기사는 먼저 기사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고독사가 꾸준히 증가함에 따라 부산의 그 각 지자체마다 관련 예산을 늘리고 그 이색 사업을 벌리는 등 고독사 예방에 힘을 모으고 있다는 내용입니다. 일단 그 부산시는 다복동 다 함께 행복한 동네 사업에 내년도 예산으로 삼십이억 원을 일단 편성을 했다고 합니다. 다복동 사업은 마을 단위 복지제도를 지역 공동체의 역량 강화를 통해서 고독사를 예방하는 것이 목적인 사업인데, 그 예산은 일단 지난해에는 십이억 구천만 원이 편성이 돼 있었고 올해는 이십억 원이 편성이 돼 있었습니다. 그 지난해하고 올해에 비해서는 내년 예산이 많이 늘어난 수치입니다. 어, 시는 그 중장년층의 사회관계 회복을 돕는 행복주, 행복주방 사업을 확대할 계획도 세우고 있습니다. 그 행복주방 사업은 중장, 중장년 남성 일 인 가구를 대상으로 요리교실을 운영하고 영화 관람 등 문화활동을 병행하는 사업입니다. 어, 부산시 외 기초, 기초지자체인 남구에서는 어, 지역 내 슈퍼마켓 삼백구십 곳과 연계해서 그 외상이 작고 술과 라면만 오랫동안 구매하는 주민을 그 복지관과 연락해서 상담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슈퍼맘 셀프 돌보미 사업을 벌이고 있습니다. 수영구에서는 그 어르신 친구 맺기를 지원해서 그 월 일 회 홀몸 어르신 네 명이 함께 식사를 하면서 그 친분을 맺어 지역 공동체성을 회복하는 사업입니다. 어, 이렇게 그 지역에서 예산을 늘리고 관련된 사업을 늘리는 것은 굉장히 좋은 현상인 것 같습니다. 그 하지만 기사 말미에도 나와 있는데, 어, 한 사회복지시민단체 관계에서는 그 실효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. 그 지금까지 비슷한 형태로 사업이 많이 진행이 됐었는데, 어, 우선 그 지역별로 연령대별 특성 등을 면밀히 파악하고 그 다음에 그 적절한 대책을 마련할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국제신문 김영록 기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